안전한 세상을 만드는 사람들, 우리는 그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경찰행정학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순간의 판단이 생명을 지킨다. 실제 상황을 가정한 교통순찰훈련. 현장의 긴장감 속에서 우리는 책임을 배웁니다. 조용한 고시실. 그러나 눈빛은 누구보다 뜨겁습니다. 경찰 공무원을 향한 도전. 그 시작은 치열한 준비에서부터. 현장을 말하게 하는 힘, 과학수사, 지문 하나, 섬유 한 올도 놓치지 않는 집중력. 우리는 진실을 추적합니다. 범죄 예방, 이제는 데이터로 읽는다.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위험을 예측하고 스마트 치안의 미래를 설계합니다. 하늘에서 보는 치안의 눈. 드론은 이제 첨단 장비가 아니라 경찰의 새로운 무기입니다. 한 발의 정확함, 한 번의 제압이 시민의 안전을 좌우합니다. 신중하고 강하게 우리는 책임 있는 힘을 훈련합니다. 기술은 단순한 힘을 이깁니다. 경찰 무도의 핵심, 유도를 통해 우리는 침착하고 단단한 체포술을 익혀갑니다. 이론부터 실전까지 우리가 배우는 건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바로 사람을 지키는 마음, 그리고 행동입니다. 경찰을 꿈꾸는 당신, 중부대학교에서 시작해보세요.